이번 시간에는 폐암 환자의 올바른 생활지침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폐절제 수술을 받고 나면 수술 부위의 통증과 함께 기관지 분비물의 저류, 즉 고이는 현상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심호흡이나 기침을 자주 하고 가벼운 운동도 함으로써 남아있는 폐의 기능을 살리고 수술 부위에 공기와 액체가 들어차지 않도록 합니다. 폐 절제 후의 관리 요령. 일. 규칙적으로 짧게 가벼운 운동이나 활동을 합니다. 이. 경미한 통증은 경구 진통제나 국소 찜질로 완화합니다. 삼. 폐의 기능을 활성화하기 위해 계속적으로 심호흡 운동을 합니다. 사. 수술한 쪽 어깨 돌리기, 양손을 깍지 끼고 머리 위로 올리기, 한 손으로 반대편 귀 잡기, 빗질하기 등 바른 체위 운동을 합니다. 오. 매연을 비롯한 각종 공해 물질, 먼지, 헤어스프레이, 자극성 향기 등 기침을 유발하는 자극 물질들을 피합니다. 육. 간접 흡연을 가능한 피하며 공공장소에서는 가능하면 금연구역을 이용합니다. 특히 소세포폐암 환자는 대부분이 치료 중 항암화학요법이나 방사선 치료에 부작용을 겪게 되므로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므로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점들을 기억하십시오. 일. 항암화학요법 중에는 치아 치료를 받기 어려울 수 있어 미리 치과 진료를 받아둡니다. 이. 영양가가 높은 음식을 먹고 휴식을 충분히 취합니다. 삼. 많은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 가능한 한 가지 말고 감기가 들었거나 그 외에 감염증이 있는 사람들과는 접촉을 피합니다. 사. 매일 샤워를 하고 손을 자주 씻으며 입안을 깨끗하게 합니다. 오. 손을 잘 보호하고 손가락 등을 다친 경우에는 상처를 깨끗하게 씻은 다음 의료진에게 항생제 사용에 관해 문의합니다. 육. 면역력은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으로 회복될 가능성이 적으므로 사람들의 이런저런 권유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폐암 환자의 올바른 생활지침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